청와대가 터가 안 좋다는 것은 비명 횡사로 가신 고 박 대통령님, 그리고 임기 마치고 곧바로 감옥으로 직행하며 말로가 불행한 대통령님들, 이런 문제로 터가 안 좋네 좋네 하는데요. 이 문제는 풍수보다는 인과입니다. 끝없이 독단적으로 집권하려는 지도자, 그리고 온갖 비리로 대통령이 된 지도자님, 그런 욕망 때문에 생긴 인연의 과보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어찌 해야 할까요? 나무관세보살. 요즘 청와대 이전 문제로 여러분의 상담이 들어왔습니다. 심지어는 불안해서 잠을 못 잔대요. 자, 오늘 이 법문을 들으시고 불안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청와대 이전으로 국민들 여론이 뜨거운데요. 새롭게 태어난 새 대통령님에게 이 문제를 지혜롭게 잘 대처해 나갔으면 소승도 바람입니다. 지금 시대는 국민들이 지식층이 높아져서요. 정치인들, 종교인들 걱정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각 대통령 출마할 때마다 전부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문재인 대통령도 주요 공약으로 내세운 것이 광화문으로 이전하여 새로운 소통의 시대를 열겠다고, 또한 고 노무현 대통령님께서는 세종으로 이전을 하여 국민들과 소통을 하겠다고 공약을 걸었어요. 소통은 지금 당장 야당, 여당 서로 죽일 듯이 헐뜯지 말고 아상에서 벗어나 가족처럼 지내면 국민들도 자연스럽게 내 이웃을 가장 아끼고 소중한 자식처럼 여기며 존중과 배려하는 홍익사상이 저절로 형성이 되는 것이 소통입니다. 용산으로 가면 거기에 용이 나오나요? 아니면 여우주를 물고 오나요? 지혜가 나와야지요. 청와대 이전비 4천억, 국방비 7천억, 1조가 넘는데 이 세금은 국민들이 떠안고 가야 하는데 윤 대통령께서 임기를 마치고 5년 후에 정말로 소통이 잘 돼서 다시 또 대통령이 된다면 괜찮겠지만 다른 대통령이 출마하여 청와대로 들어가면 1조가 넘는 돈은 어찌 되는 건가요?
이 금액으로 러시아 푸틴이 제기한 땅을 사는 것이 어떠한지요. 노래 못 부르는 사람이 마이크 탓하고 뭐든 꼬이고 안 풀리면 팔자 타령, 사주 타령하는 범부는 안 돼야겠지요. 진정한 소통은요, 장소보다는 이 시대에 맞는 온라인 정치 유튜브 방송을 하며 국민들에게 토리 아버지, 어머니로서 동물을 사랑하는 순수하고 맑은 정치, 국민들이 매일 방송을 보고 공감과 소통을 길을 열어주는 것이 진정한 멘토, 이 시대의 지도자라고 생각합니다. 청와대가 터가 안 좋다는 것은요, 비명행사로 가신 박 대통령, 그리고 임기 마치고 곧바로 감옥으로 직행하여 말로가 불행한 각 대통령님들, 이런 문제로 터가 안 좋네 좋네 하는데요. 이 문제는 풍수보다는 인과에서 오는 겁니다. 끝없이 독단적으로 정권을 집권하려는 지도자, 그리고 탐욕을 위해 온갖 비리로 대통령이 된 지도자님, 그런 욕망 때문에 생긴 마땅히 받아야 할 과보, 인연의 과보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어찌해야 할까요? 불교에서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청와대에서 불운이 계속 겹치는 것은요, 인연으로 오는 왕족들의 살생한 원죄, 이것을 업보라 합니다. 그리고 각 대통령들의 안 좋은 말로 이것을 까르마라고 합니다. 이런 원결의 영혼을 윤회해 드리면요, 모든 터의 에너지 기운이 좋게 흘러가겠지요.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국회의원 줄이고 시의원 줄이고 비례대표 줄이는 것을 원합니다. 이것만 줄여도 어렵게 살아가는 서민과 독거노인 해결하고 국방부를 더욱 강화할 수 있고 빈부 차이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정한 소통은 모든 결정을 할 때 국민들의 여론을 무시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국회를 통과하고 결정을 짓는 것이 순리인 것 같습니다. 예수나 부처에게 청와대 옮길까요? 네, 그러시지요. 옮겨야 합니다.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청와대를 옮겨야 한다. 터가 나쁘다. 이렇게 말하는 자는 속인입니다. 빈비사라왕께서 부처님께 어떻게 하면 정치를 잘할 수 있는지 의뢰를 했어요. 부처시여, 어떠한 정치를 해야 국민들이 잘 살 수 있을까요? 진정한 지도자는 전쟁을 해서 땅을 넓히는 범부는 안 되어야 하고, 백성들이 나의 소중한 외아들이라 생각하고 이 아픈 손가락처럼 여기며 공감과 소통을 하는 정치를 해라 설하셨습니다.
새 시대의 대통령님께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아주 작은 소망입니다. 청정하게 1대1 정치를 하는 온라인 지도자로서 일상생활의 멘토가 돼주기를 바람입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모든 만고풍상을 거치고 국민들이 만들어낸 글로벌의 코리아, 토기운을 가진 한반도가 오방으로 뻗어나가 세계에서 최고의 경제력과 나 혼자만이 아닌 홍익사상에 더불어가는 세상, 바로 한국이 세계에서 최고 자리로 우뚝 설 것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